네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거밀은 산채품으로서요, 매우 웅장한 그런 엽성을 가진 두화변입니다. 센치가 한 20cm 이상은 나오는 종자로서요, 노수엽 스타일의 엽성이 진노기 엽성을 가진 그런 종자입니다. 종자목으로서 한번 대주를 찾는 분에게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종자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신화가 깔끔하게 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꽃도 기대해 볼 만한 종자니까요. 웅장한 노수엽 스타일의 두화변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